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네, 오월의 끝자락 일요일, 저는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의 저자 공미정입니다. 아, 매주 일요일은 영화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추억의 스포츠 영화 이야기. 오늘은 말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할게요. 말, 네, 승마. <laughs> 네. 어, 좀 생소하기도 하지만 또 우리가 그 승마에 관한 이제 내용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쵸? 말에 관한 영화들도 많이 나오고, 예. 한국에서는 좀 약간 에로틱한 그 내용의 그, 어, 말 내용이 있었죠. 애마 부인 뭐 이런 거 있었는데 그런 거 말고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엘리자베스테일러가 상당히 그 아주 어렸을 때 나왔던 정말 예쁜 모습으로 나왔던, 뭐 항상 예뻤지만, 네, 아주 아기 때 나왔던 영화였었는데 녹원의 천사, 음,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 원래 원제목은 영어로 내셔널 벨벳이에요. 경마 역시 스포츠로 분류할 수 있는 종목임에는 틀림이 없다. 제가 그 예전에 마사회에서 그 회장님으로 계셨던 분하고 모임을 함께하고 있어가지고 유난히 그 승마나 그 말에 대해서 좀 약간 애착이 가거든요. 지금 아마 유튜브 보고 계실 텐데 존경하는 분입니다. 그간 경마를 소재로 했던 영화는 여러 편 나왔는데 그 중에 녹원의 천사가 많은 올드팬들의 기억 속에 아련히 남아있는 명화임이 분명합니다. 백 년 만에 한 명 나올까 말까 미녀라는 칭송이 따랐던 우리 리즈 테일러, 엘리자베스테일러, 그녀가 열두 살 어린 나이에 주연한 영화인데 그 컬러감도 굉장히 예뻤었고 그 보라색 눈동자가 상당히 아름다웠던 그런 기억에 남는 영화였어요. 원제는 내셔널 벨벳인데 이 벨벳은 영화 속 주인공의 이름이에요. 그 엘리자베스 테일러의 또 그 영화 속 이름입니다. 말을 매우 사랑하고 승마를 대단히 좋아하는 예쁜 소녀의 인간 승리 사연이 주제입니다. 이 말 같은 경우는 사람하고 공감을 상당히 잘 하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그 말 이렇게 탈 때 그 거친 말 같은 경우에는 막 이렇게 사고도 일어나고 이렇게 다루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그 과정이 이제 굉장히 어려운데 유난히 그 사람하고의 인간하고의 유대관계가 있는 게 그 말이라는 동물이 아닐까. 굉장히 영리한 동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에 영국의 한 작은 마을이 이제 무대고요. 벨벳 브라운이라는 소녀는 일남 삼녀를 둔 어느 화목한 가정의 귀여운 딸입니다.
말에 대한 애착이 남다른 소녀에게 경매에 나온 말이 우여곡절 끝에 그녀에게 낙찰이 돼요. 파이라는 이름의 이 말은 야생마의 기질이 채 가시지 않아 동네를 마구 휘젓고 질주하는 등 난폭하지만 기량이 만만찮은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잘못 탔을 경우에 이렇게 낙마를 해서 그 불구가 되는 그런 이제 경우도 되게 종종 이렇게 봤었는데요. 상당히 위험한 경우죠. 이즈음에 매년 런던에서 열리는 국제 승마대회가 목전에 다가왔습니다. 벨벳은 파이를 출전시키기로 결심을 합니다. 자신의 집에서 기거 중인 마이라는 이름의 떠돌이 청년, 그 바로 그 유명한 미키루니 이제 역할과 그 둘이 말을 강도 높게 훈련시키면서 출전에 데뷔를 합니다. 소녀의 튀는 행동에 동네 사람들은 아유 저 어린 소녀가 무슨 말을 길들여 하고 다들 코웃음을 치지만 젊은 날 유명한 수영선수였던 어머니 앤 리비어 역할이 딸의 결심을 존중하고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선수 시절에 그 받아서 꽁꽁 숨겨놨던 상금까지 비용에 쓰라면서 어, 어머니가 선뜻 그 내어주죠. 그래서 트레이너 역할은 청년 마이가 하기로 했다지만 이 문제는 이제 바로 말을 타는 기수의 역할이었죠. 어, 여자에게는 이제 출전 자격이 주어지지 않은 시합인데 적임자를 구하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돈을 노리는 사기꾼들만 이제 꼬일 뿐 마땅한 사람이 없어요. 그럼 이제 이쯤에서 영화를 본 분들은 기억이 나실 거고 또 이쯤에서 예상을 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때 절묘한 아이디어 하나가 번개처럼 벨벳의 뇌리에 스치는데요. 바로 자신이 남장을 하고 출전을 하는 것입니다. 어, 서른 개의 서른 개의 점프를 감당해야 하는 세계 최고의 장애물 경주. 그 이름은 그랜드 내셔널. 경주는 시작되고 순위는 시시각각 엎치락 뒤치락인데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막판 뒤집기에 성공하면서 간발의 차이로 파이 등에 올라탄 벨벳이 우승을 합니다. 그런데 결승선을 넘는 순간 기진맥진한 소녀는 말 잔등에 떨어져서 실신을 합니다. 그래서 응급치료를 받으면서 결국 여자임이 이제 들통이 나는데요. 우승이 취소된 거는 당연지사고 그러나 벨벳은 추호도 개의치 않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뜻은 백 퍼센트 이뤄졌고 그녀는 이미 또 영웅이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런 그 동물 영화들, 뭐 강아지 나오는 영화도 그렇고 말 나오는 영화들도 그렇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좀 감동을 주는 스토리로 또 이렇게 뇌리 속에 이제 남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말 이렇게 좀 약간 다른 이야기로 세보면 이 승마를 하면은 다이어트가 좀 잘 된다고 해가지고 뭐 한 삼천 칼로리 정도 이상은 소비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승마 타면은 이제 자세도 교정이 된다고 해서 요즘에 뭐 신갈 쪽이나 뭐 서울숲 아니면은 곳곳에 승마장들이 되게 많이 생기고 고급 취미로도 좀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은 좀 한번 배우고 싶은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음, 그간 이제 한 가족처럼 지내면서 소녀를 돌봤던 미키루니, 마이는 벨벳의 집을 떠나요. 그래서 아직 앞날이 창창한 그는 더 나은 자신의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서 집을 나선 것입니다. 아름다운 석양을 등진 두 사람의 석별 장면이 매우 인상적이었고요. 엘리자베스테일러는 이후 그때부터 이제 대배우로 성장을 하게 되죠. 참 인형 같은 그런 모습이었었어요. 지금도 이렇게 눈앞에 아주 정말, 음, 이렇게 아주 기억에 남아요. 네, 그 엘리자베스 테일러의 아주 예뻤던 모습이요. 그늘이 있기에 빛의 소중함을 알게 된다라는 영화 속 벨벳 어머니의 한마디 대사가 바로 이 영화의 메시지를 함축할 건 아닐지. 클로렌스 브라운이 감독해서 아카데미상 후보에 지명됐고 우리에겐 영원한 추억이 될 영화가 바로 녹원의 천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말영화 나온 김에 하나 더 말에 관한 영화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씨비스킷이라는 영화예요. 영화 씨비스킷은 이천삼 년도 작품이에요. 선언용 건빵이라는 뜻의 제목인데 이야기의 주인공이기도 한 경주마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흔치 않은 본격 경마 장르 실화입니다. 약점투성이인 경주마를 중심으로 영혼의 깊은 상처를 입은 세 사나이가 뭉칩니다. 경주마 씨비스킷은 애초에는 명마의 후손인데 어, 왜소한 체격 때문에 천대만 받아왔어요. 그래서 그 말 주위에 심상치 않은 과거를 가진 세 사나이가 얽히면서 아주 전입가경의 사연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대공황의 여파로 부모에게 버림받고 고아처럼 자란 외눈박이 청년 기수 레드, 또 산업화의 거센 물결에 밀려나서 대자연 속 삶의 터전을 빼앗긴 조련사 스미스, 또 자동차 사업으로 큰 보어가 됐지만 교통사고로 아들을 잃은 뒤 몰락한 백만장자 마왕 찰스 하워드가 그들입니다. 우연히 만난 그들이 씨비스킷을 최고의 경주마로 키워보려는 뜻이 합쳐지면서 동고동락은 또 시작이 되는데요. 이 말 체격이 일단 작으니까 기수덩치는 크고 또 조련사는 늙고 허약하고 또 말주인인 하워드는 말에 대해서 일자무식인 상황이어서 아주 지금 험난한 이제 그런 상황들이 이제 연출이 돼요.
어, 약점투성이의 이제 경주마와 영혼의 깊은 상처를 입은 이들 세 사나이가 그 드림팀을 이제 이루어서 폐기 처분 직전에 말을 훈련시킵니다. 네. 그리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명승부가 계속 펼쳐져요. 그래서 드디어 씨비스킷은 세계 챔피언에 오르는데요. 그때까지의 험난한 과정은 아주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그 실화였다고 해요. 그래서 더욱 실감나고 감탄스러웠다고 하죠. 그 시절 이 경마를 실제로 목격한 사람들의 생생한 증언도 이 영화 속에 삽입이 돼서 당시의 현장 감동을 관객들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조금 상처를 입었다고 해서 이런 삶을, 생을 송두리째 포기해선 안 되는 거지요 라는 명대사는요, 당시에 희망을 잃어가던 미국인들의 가슴에 뜨거운 불꽃을 일으키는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스파이더맨으로 유명한 우리 토비 맥과이어가 기수 역할로 나왔고요. 또 중후한 인상의 크리스 쿠퍼가 조련사 역할을 연기했고요. 그리고 마주 역할은 터프가이 제프 브리지스가 역할을 맡았습니다. 비록 수상에는 실패를 했어도 그의 아카데미 최우수 작품상 등 일곱 개 부문 후보에도 오른 명품으로 게리 로스가 각본을 쓰고 또 감독을 했습니다. 제각기 흩어지는 개인은 기껏 한 개의 물방울에 지나지 않지만 팀워크로 우리가 힘을 합칠 때는 대양이 된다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경마 영화가 바로 씨비스킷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개의 그 말에 관한 영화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하나는 바로 내셔널 벨벳 녹원의 천사, 그리고 하나는 실화 영화 씨비스킷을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자, 행복한 일요일 오후 보내시고요. 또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 공미정이었습니다.